안녕하세요. 집코노미티비 황정입니다. 최근 몇 년간 아파트 가격이 가파르게 오르면서 아파트 대신에 오피스텔로 눈을 돌린 젊은 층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일 인 가구나 젊은 신혼부부들을 위해 딱 적격인 오피스텔을 소개하려고 나왔는데요. 이곳 구리 갈매지구의 오피스텔을 공급하고 있는 힐스테이트 갈매 스칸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전문가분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가보실까요?
예, 올라가시죠.
네, 그럼 주력 타입인 삼십구 에이 타입 한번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네. 어, 아니 근데 여기가 뭐가 되게 넓어 보여요.
예, 저희가 일반 기존의 오피스텔보다 층고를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높게 했기 때문에 기존에 보셨던 오피스텔보다 훨씬 넓고 어떻게 보면은 좀 편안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아.
특히 이 그 높은 층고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지어진 호텔에서나 사-, 적용되는 그 층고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오피스텔이나 아파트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거실이 이렇게 좀 트여 있으면서도 뭔가 블럭이 나눠져 있어서 아늑하면서 또 경치도 볼 수 있고.
네네. 기존 오피스텔에서는 전혀 느낄 수 없는 어떻게 보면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어, 정말 저는 지금 오피스텔이라는 느낌이 전혀 일도 없어요. 그냥 아파트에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주방이 또 대리석으로 돼 있네요.
네, 지금 보시는 이 주방 같은 경우는 주부들이 가장 선호하신다는 그 디귿자형 주방을 갖추었기 때문에 그 대면형으로 앞에 계신 그 응접실에서 그 가족들과 함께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 주방에서의 업무를 그러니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어. 음. 편리할 것 같아요. 여기 또 세탁기도 다 들어있는 거죠. 세탁기, 냉장고 다 빌트인으로 들어있네요.
아, 그렇죠. 네네. 모든 게 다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와, 그냥 정말 몸만 오면 되는 느낌인데요.
<laughs> 안으로 또 들어가 보시면, 예.
그리고 안방을 가볼까요?
보통 팔십사 타입, 어, 우리가 말하는 삼십사 평에 있는 그런 드레스룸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와, 진짜 나 이거를 짜자자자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네네, 한번 들어가 보세요.
<laughs> 아니, 여기에 어떻게 드레스룸이 있죠?
네.
삼십구 타입에.
네.
와, 이거 진짜 드레스룸은 여자들의 로망이잖아요. 근데 오피스텔에 이런 안정적인 정말 커다란 드레스룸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렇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가 이제 안방이죠?
네네, 그렇죠.
어.
지금 저희 이 주거 공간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그 모든 공간마다 그 빌트인 시스템인 에어컨을 다 갖추고 있고, 또 거실에서나 아니면 그 안방에서 자체, 자체 컨트롤 시스템을 가지고 또 외부에서도 한 번에 진행할 수 있는 그 사물 인터넷이 아이오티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모든 기능이 다 갖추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어, 에어컨. 네. 음. 음, 온도 조절, 전열 여기서 다 이제 가능하고 앱을 통해서 또 밖에서도 또 컨트롤할 수 있고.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아, 이거 진짜 최첨단이네요.
맞습니다.
아.
이제 여기가 저희 그 기존에 있던 작은 방 구조지만 뭐 기본 인테리어나 옵션들은 그대로 들어가 있지만 밖으로 잠깐 나가 보시면은 네.
네, 네. 네. 어, 베란다도 있는 거예요? 오, 아, 여기가 이제 실제 쓸 수 있는 베란다.
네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 일부 층에는 베란다를 두고 한 개 층에 이 층에는 이 넓은 발코니를 같이 두고 있어요.
네.
근데 네네.
헉, 이쪽이 다요?
이게 예, 한 실평수로 따지면 한 일곱 평에서 여덟 평 사이에 공간을 저희가 오픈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이 기-, 공간 지금 다요? 아니, 무슨 베란다가 일곱 평에서 여덟 평이면 원룸도 일곱 평, 여덟 평 원룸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네.
베란다가 원룸 사이즈래요.
네.
<laughs> 여기 지금 카메라로 쭉 한번.
그래,
<laughs>
그리고 도심에서 이렇게 그 야외 공간을 같이 접할 수 있는 공간이 사실 찾기가 굉장히 힘든데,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그 모든 복합시설이 아까 말씀 커뮤니티 갖추어진 곳 안에서 또 다른 자연과 같이 어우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함께 공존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음, 정말 집에 오면 나갈 필요가 없네.
있습니다.
뭐 집에 영화관도 있지, 뭐 커뮤니티도 있지. 여기 지금 캠핑장이 있어요.
그렇죠. 네. 또 저희만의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저희가 오피스텔에서 특화된 아파트에만 있는 욕조를 같이 욕실에 담아놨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사실 삼십구 타임이면 아파트여도 욕조가 없는 집들도 있을 텐데 욕조가 있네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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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와. 구리 갈매지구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구리 갈매지구는 위로는 별내, 아래는 신내역이 위치해 있고, 신내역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이월에 신내역에 육 호선 그 지하철이 개통되어 있어서 그 교통이 굉장히 좋은 곳으로 말씀드릴 수 있으며, 그 윗지역 같은 경우는 별내역 팔 호선, 사 호선 진접선이 연결되며 지티엑스 비 노선이, 노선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음.
여기에 구리 갈매지구와 가까운 태릉 골프장을 개발하여 정부가 일만 가구를 공급하기로 함으로써 추가 교통 대책도 나와 있는데요. 경춘선 열차의 증편, 인근 도로 확장과 갈매 화랑대역에서부터 태릉 골프장 부지까지 오가는 간선 급행버스의 비알티 노선도 신설 추진된다고 합니다.
네, 얘기 들어보니까 정말 서울로 출퇴근이 상당히 좋네요.
네네네.
와, 진짜 보면 볼수록 탐나는 오피스텔이었어요.
네네.
우선 아파트, 어, 지금 제가 지금 아파트라 그랬죠? 아파트 같아요.
<laughs>
오피스텔 같지 않고 호텔 층고에 쓰리 베이에 욕실까지 있죠. 그리고 주변 커뮤니티 너무 잘 돼 있죠.
네네.
무슨 볼링장도 있지, 그 층에 영화관도 있지, 그리고 밖에 또 그 갈매지구가 천도 있고 산도 있고 자연과 또 어우러져 있죠.
자연과 어우러진 공간이 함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주변에도 또 아파트 단지가 잘 형성이 돼 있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오늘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상 집코노미 티비였습니다.